언니 근데 세다.
나가자. 응.
이제 군대 차도 막 세우니 언니?
어, 어제는 내가 어제 갑자기 또 무슨 일이 있은 줄 아니?
어.
자기 지금 차 지금 뭐 올라가는데 지금 무전으로 딱 말한단 말이야. 아, 여기 군인 동지들이 왔는데 <laughs> 올라갈 수 있습니까? 하고 물어봤는데 갑자기 그리 말해놓고 생각하니까 아, 이게 군인 동지 아닌데. <laughs> 그다음 두 번째로 다시 말해 군인 아저씨들이 왔는데 올라갈 수 있나?
<laughs>
야, 난 말해놓고도 갑자기 군인 동지들이라고 했지. <laughs> 짜톱이야.
근데 아, 나는 세상에.
내 어제 언니 얼마나 많이 따서 언니 저 가득 절여왔더니 집에 갖다 먹으라고.
<gasps> 막 이, 이게 청양고추야?
내 어, 엄청 맵다.
막 이거 간장에 절이면 진짜 맛있는데.
절여서 가져왔다고.
아, 가져왔어?
문어 넣어갖고 언니 집에 가져가라고. 가득 가져왔어.
어머나, 나는.
이 어제
야,
아마 천사가 태어날게요.
이거 봐라.
나는. 이거 다 버리나, 이 사람들이?
어, 내가 어제 땄다. 어제 다 저만해서.
아침에, 응.
언니, 일하러 차 끌고 왔어. 아, 대한민국은 이 노동계급이 차를 부수고 일하러 온다. 야,
하루에 벌면 쌀 딱 오십 킬로그램 삽니다. 두 마대. <laughs>
진짜 언니?
어, 비밀입니다.
비밀 같은 소리야.
아, 노동계급이 이렇게 막 귀걸이랑 끼고 막 일해도 됩니까?
금귀걸이 끼고.
야, 대한민국이 좋긴 좋다야.
시계랑 멋있는 거 찾습니다.
헉, 어머나.
신형시계.
이런 거 찾습니다.
폰 새거 사.
어제 그저께 핸드폰도 이렇게 아, 이런 거 언제 제
이야.
아,
밖에 군인 동지들 보러 가시면 이 나이는 여기로 가셔.
아, 군인동지들. 아, 북한에서 쌀 오십 킬로그램 벌려면 언니
야, 약초, 약초를 한 달 동안 캤는데 강냉이 십 킬로그램, 야, 저런 산 열 개, 다섯 개 넘어가서 텐트 지었는데, 야, 한 달을 캤는데 강냉이 딱 십 킬로그램 샀다.
야,
우리 아버지 그 배구자더라.
아,
너무 좋아. 사람들 오면 뭐란 줄 알아? 이거 우리 현주, 우리 막내 보러 온 거.
어,
벌어온 거.
그 쌀 내리러 가라니까 아버지 안 가서 안 먹더라.
야.
한 달 내내 산에가 약초 캐봤자.
음, 막내가 한기라서 너무 기특했어.
근데 여기 봐라.
그치.
하루 나가서 쌀 오십 킬로그램
어, 야, 법은
야, 언니가 일한다니까 또 강원도 동생들이 또 막 달려왔지 또. 우리 원래 저거 해야 되는데 짧은 치마 입고 이게, 이게 반짝이 들고 막 춤춰야 되는데.
또 이야기하나.
<laughs> 아니, 지금 붉은 깃발 들고 있어.
시연이 더 되는 거야? 한국말로 시연.
이런 소리 해야지, 이런 거.
<laughs> 어, 맞아.
<laughs> 빨간 깃발 들고.
야, 우리 천천히 웃는다. 어이없어서.
지금 이렇게 보니까 야, 딱 감옥에 앉아 있는 것 같지 않냐?
속도전 가루 삼 킬로그램만 줘요. 나 그거 한 덩어리 먹는 게 소원이었잖아. 조장이 마지막 그 가루가 남은 거야. 속도전 가루가 자기 퇴소대 일주일 남았는데 그게 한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아들들이 맨날 오니까 남은 거야. 오명옥이었다. 조그만 해. 선생님 보고 하겠습니다. 사백십육 번 한 번 먹이겠습니다.
네.
네가 뭐하러 먹이니? 한 번도 면이 안 와서 불쌍합니다. 데리고 가라 오늘 저녁. 이래갖고 허락 받아서 가서 먹었는데 원래 이렇게 한 사람이 그 뭐지? 이렇게 거부 있잖아. 북한 거부. 요거를 하나를 주거든.
어,
근데 그 이모 하나 나 하나인데 그 이모는 그날 안 먹은 거야. 두 덩어리를 좀 목구멍까지. <laughs>
군인 동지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동지 같은, 동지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래서 상대방이 뭐라 그러니? 군 아,
그 사람들 알아듣니? 대답 없으면
왜 대답, 대답할 때까지
어.
대답을 하시오.
또.
그러면 알았어요.
그리고 아저씨는 빵 터져갖고 대답한다.
이러고 대답.
야, 내가 어제 언니, 내가 어제 주신 거 보면 까무라칠 건데?
더 많이 줬어?
이만한 거를 두 개 주었다.
두 개, 두 개 따서 저기로 갖다 놨다. 아저씨 말려준다고.
아, 진짜?
어, 천, 저 아저씨 천사 아저씨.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은 만료까지 줍니다. <laughs>
음, 진짜? 이 파란 거 말리면 맛있, 어, 기계다 말리면 맛있지, 언니.
기계라가 넣어서.
아니, 이건 이제 집에 가 졸여서, 예.
절여 먹는 기고 빨간 거는 이제 고춧가루 낸다고 저 기계로 다 말려주겠대.
어, 음,
어제 졸인 거는 또 안혜경이 주고, 오늘 졸인 거는 또 미란이 주고, 아유, 참말.
음. 아저씨도 챙겨주고.
음.
아저씨는 조금 챙겨주고. 언니 이거 내일 갈래? 가져갈래?
밥 먹으러 간단다.
또 졸여 먹을래?
어, 가져갈 거야. 어. 어, 밖에서 먹는 밥 진짜 맛있. 언니, 우리 오랜만이다.
벤토 사왔어.
우리 일 년 만이다. 그 도루묵 잡으러 갔을 때, 언니 어디 피난가?
응. 맞아, 맞아, 맞아. 지하 똥다리.
어?
어. 내 여기 속옷이고 뭐고 다 하고 다 있다. 갈아입을 옷도.
여기? 없다. 양말도 있고, 별게 다 나온다. 봉다리부터 시작해서 장화까지
야, 나 옛날에 그, 언니, 그 조그만 차 벨로스터에 언니, 그 뭐까지
어.
다 싣고 다녔어.
있었지 아니?
나 깜짝 놀랐어.
통장까지 있었다.
어, 이만큼 통장
아,
통장까지.
그거 엄청 많더라.
어.
<laughs> 우리,
야, 공장에 하얀 장화 입은 거에 뭐 안 나오는 게 없다.
통상가.
언니 뭐가 이렇게 많아요?
난 속옷이랑 있지 갈아입을 언제든지 갈아입을 수 있게요.
어, 속옷도 있어.
겉옷, 속옷, 그 담요, 전기요 다 있어.
나도 언니 담요였잖아. 우리, 우리 윤이 그 병원에 그 뇌종양 수술해서 입원했을 때, 그때 언니, 애가 너무 밤에 울어갖고 남들 때문에 나가야 되잖아.
응. 응.
응.
그래갖고 나갔는데 그 새벽에 그, 그때는 진짜 우리가 나 어려웠어, 언니. 그 세브란스 병원에서 그 오천 원짜리 담요 있잖아.
그치, 옛날에.
씨유 내려가니까 팔더라.
아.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는 데잖아.
아, 불쌍하다.
그거 하나도.
야, 그런 시절.
나 언니 아직도 있다. 보여줄까? 야, 그걸 있잖아.
원짜리. 어떡해?
아직도 가지고 있다. 못 버리지.
어, 살까 말까.
근데 너무 좋다 언니. 오천 원짜리 담요.
지금 나도 삼만 원 은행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북한에서는 은행에 돈 갖다 놓으면 다 가져가잖아.
아, 오!
난 이 봉투도 안 버렸다.
담요. 봉투까지 안
이야.
그래갖고 이제 출장 갈 때마다 언니 새벽에랑 어디 가면 새벽에 차에서
어, 어,
이쁘다.
자잖아?
음.
이쁘네.
이거 딱 쓰지. 팔 년 됐다. 팔 년.
오야.
싹 올 때도 된데 싹지도 않는다.
아, 언니 대한민국 담요. 언니 이 담요 보면 생각나니?
북한은 빵꾸 났는데?
북한 우리 군에 있을 때 이런 거 언니 빨간 거 이런 색 이런 거 비슷한 건데 빨간 거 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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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야,
음,
우린 교도소에서 이런 거 줬는데.
아, 그래? 어, 아니 어느 해인가 여자 군인들만 이게 담요 꽃 담요 준다고 줬단 말이야.
음, 음.
음.
야, 내가 이거 열 장 채웠잖아.
나는, 야, 그 아카시아 나무 떼가지고 너무 뜨거워서 있지.
<laughs>
담요 불에
탔지.
어, 어.
탄단 말이야. 타면 그만큼 또 자른다.
어.
자르면 점점 점점 애기 담요 돼버려. <laughs>
그러면 이게 내 전에 사관장 때부터 이게 졌는데 다 갈 때 열 개 가져가면 열 개 모자라잖아 비품이.
응, 응. 어.
그러면 다른 중대가 또 훔쳐오고
또,
아,
이짝 중대가 훔쳐오고.
나야.
야 언니 오백 원이 없어서 버스 못 탔는데야.
나 아이스크림 사, 나와서 난 아이스크림 사 먹었는데 돈이 없어갖고.
음.
고모한테
해봐라, 야, 나도 이불도 갖고 다녀.
더, 더 이상한, 뭐 얘기하죠. 더 이상한 사람이.
더 이상하게 나온다.
여기 다 있다, 이 옷이.
오, 난 어찌가.
양말, 옷.
양말, 모자, 뭐 바지, 티, 다.
뭐 전쟁 일어나면 그냥 나오면 되겠다.
겉에다 입을 잠바까지 다 챙겨.
전쟁 일어나면 나오면.
예?
아니야?
돈만 없고 다 있다.
돈만 없니?
돈 많아.
난 돈도 있다 그래도.
여집 돈도 있다.
난,
현금은 그래도 몇만 원씩 다닌다.
내 깜짝
아, 네. 아, 지갑에는 현금 있지.
아니 지갑 말고
아,
차에 항상
차에.
아,
현금 있더라.
그래서 이 담요 볼 때마다 야, 내가 또 세브란스 내려가서 이걸 사야
어,
어, 돈 없어갖고.
되는데.
그거 절대로 버리지 마라.
못 버린다. 버리겠니?
나 우리 은행이 몽골에서 신던 양말도 아직 있다.
한이 맺힌다는데 오천 원이야.
군인 애가 월급 타가지고 우리 양이를 사준 양말 있지.
음, 잡아라. 벌려랬더니 지가 없네.
벌려야지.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돼? 잡아라.
언니 이게
근데 아까 이게 먹는데 아저씨 서리한테 고추 안 얼었어요? <laughs> 아저씨 고추. 뭐라 그래?
아저씨가 또 안 얼었어요. 둘 다 갑자기 있지.
그럼 어? <laughs> 그럼 그럼 말 어떻게 해야 돼? 고추 안 얼었어 이래야 되나? 아,
아니지.
아니지.
아저씨 밭에 고추. 아, 밭에 들어가야 되는구나.
아, 밭에 대해 들어가야 돼.
<laughs> 진짜?
왕별도 제약됐다, 야. 우리 야, 천도리에서 일할 때는 그 왕별 있잖아.
난 빨강. 어,
그 차에 빨간, 이렇게 빨간 별 이렇게 표시더라. 응?
북한은 장군이 김일성, 김정은 장군님밖에 없는데 대한민국의 장군이 그래서 장군을 줄인다고 그러더라고.
음, 우리 대학에는 돌 던지고 맞는 게 대자들. 대자가 너무 많아서. 교수들이 다 대자니까. 큰 트럭 아저씨 있잖아.
응.
와시 장군 참 뭐라.
언니 근데 언니는 한국에 오려고 왔어?
중국에,
중국에 오려고 왔어?
중국에 올라왔지.
한국에 올 생각은 없었지 처음부터.
응, 그때는 한국에 대해서 야, 그때는 빨간 당원인데 그런 거 생각하네. 아이, 원래 처음엔 중국 안 올라고 삼 년 동안 꽂혔어.
어, 어.
나는 장사를 아예 할 줄 몰라.
세게 올리면
언니 군 출신들 장사하는 사람 어디 있어?
없다.
그치요? 아무것도 할 줄, 우리 장로님 그래서 딱 제대되오니까 장사 잘하는 남자를 날 소개시켜줬다. 근데 그 사람하고 첫사랑이었지. 재수없다며. 자기네 아버지 돌아가신 날하고
어.
재수 없다고?
내 생일하고 같다고 재수없다며. 음.
이상한 머리 그 생각 자체가 또라이다, 그지?
어. 그래서 헤어지자. 삼 개월 만나. 그래서 장사를 좀 배우라고 그런 남자 소개해줬는데 무슨 장사 배우기는 개뿔 무슨 소리야. 뭐 타고난 기지야. 어디야.
마인드가 별로다.
새벽에 어, 다라이로 그 두고 뭐야 성, 아니, 버섯을 메고 우리 언니 동네 닭공장에서부터 한 저 삼십 리를 걸어내려 시장에 앉아서 얼마 사모입니다 사모입니다 팔아. 하루 종일 옆에 사람들 다 파는데 내 혼자 못 팔거든. 마지막 떨이를 그대로 마, 마이너스 해가지고 있지. 다 넘기고. 그 다음에 그때는 옛날 우리 그 북한에 그 저기 무슨 모자야 그게 볏짚 모자 있잖아. 그거 유행했잖아.
어, 밀짚 모자 같은 거.
그거 했나? 그거 딱 쓰고 있잖아.
몇십 원.
버섯을 다 넘기고 그거 딱 쓰고 집에 삼십 킬로미터 다시 걸어왔어.
장사도 못한다. 걸어와서 어 삼십 킬로미터
언니 다 팔았니? 그래서 응, 팔았다.
떨어지는 게 모자 모자 하나 쓰고.
나는 여기
<laughs> 이게 뭔 장사야.
아, 철이 없다는 거는 진짜.
우리 언니, 아, 너는 장사 안 되겠구나.
속상해가지고. 아, 당연히 안 되지. 나도 장사 못한다.
오죽하면 언니, 내 군방제대 왔는데 우리 부대에 같은 부대에 있던 가는 아직 군복무를 하고 있었어.
음,
근데 가네 집에 인사하러 갔거든. 같은 고향이니까 고향끼리 인사하고 인사하러 갔는데 가네 집에 중국 사람이 나왔단 말이야.
음, 음, 어,
그 사람이 지금의 나를 알게 돼서 나- 우리 신랑을 소개해 준 사람이야.
음, 아, 아우,
응, 지금 여기 와 있는데 그 처음에 딱 봤을 때는 와, 북한에도 이런 여자 있네. 부대 금방 갔다 왔으니까 얼굴 허여 멀끔하잖아.
어, 진짜 군, 군인들은 이뻐.
거기다 군복 딱 입고 어?
음, 정복을 입고.
그 집에 인사하러 갔지. 근데 며칠 얘기해보니까 완전 펀펀돌인 거야. <laughs>
그렇지.
그래서 내만 딱 가면 그, 그 집 엄마는 뭐 자기 아들 소식도 듣고 날 보게 되면 아들 보는 것 같다 그래갖고 그래 갈 때마다 어, 북한군 펀펀돌이 왔네.
어, 음, 음.
<laughs>
어, 그래, 펀퍼돌이 맞지.
어, 오죽한 펀펀돌이라 하겠니 글쎄. 아, 여러분 저 펀펀돌이.
모자를
두 번째 펀퍼돌이 여기 있어요.
<laughs> 언니는 펀펀돌이를 넘어서 완전히 행바이다.
행방.
아니 그걸 팔아갖고 뭐도 하나 딱
행복, 나는. 어, 어.
식량 사가려고.
써갖고.
식량 사갈 생각한 게 아니라 모자 요게.
아, 그래서
그래도 당생활은 꼭꼭 했어요.
당 생활이 중요하니?
아, 쎄.
일주일에 한 번씩.
그놈의 당생활 진짜
당 생활이 중요하니?
어.
아유.